캐리해주는 나나. <laughs> 이거 비앙카야? 잠시만. 아, 샬롯이야? <laughs> 내가 캐리해줄게! <laughs> 와, 너무 자코 같아.
베터 내가 캐리해줄게. 누나만 믿고 따라와.
야, 너무 귀엽다. 너무 바보 같다. <laughs> 너무 자코, 바보 같다기보다 너무 자코 같아. 아, 너무 바보 같다. 오, 지렸어. 나나 메롱. 와, 변태다. <laughs> 혓바닥 툭툭한 거 봐. 변태다. 메롱. 근데 원래 그림 그리시는 분들은 좀 변태여야 돼. 바니걸로 잠입하는 비밀 요원. 캬! 대원 변태 인정합니다. 확대해주세요. 알아서 확대해서 보세요. 저는 전신을 보여드린 겁니다. 배웠어.
이분하게 잘 찢어졌네요.
아, 스타킹이 이분하게 잘 찢어졌어요. 저는 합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미쳐버리겠네. 아, 진짜.